오늘 현장은 화정에 위치한 횟집인데 여기 요 벽 뒤에가 복도인데 그 복도에서 물이 샌다고 해서 왔더니 이제 온수 쪽에서 이제 물이 새는 걸 확인하고 지금 전체적으로 작업하기 위해서 기구들 다 뒤로 빼놓은 상태입니다. 네. 여기 뒤쪽으로 가면 보일러가 있는데 이쪽에서 빠지는 온수가 여기 이쪽까지 빠져 있는데 여기서 새는 걸로 지금 추측을 하고 있고 이거 운영해야 되는데 이렇게, 감사합니다. 커피.
뭐 보이는?
영상 찍고 있어요.
뭐
우리 대표님. 지금 새벽 5시, 6시? 우리 형구 형님. 지금 영하 10도입니다. 이렇게 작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온수 배관에 공기압을 넣으면 압력이 엄청 빨리 빠집니다. 이걸로 지금 온수 배관에 누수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일단 여기가 보일러고, 보일러에서 위로 이렇게 가스관 이제 타가지고 올 건데, 지금 일단 온수 쓰는 게 세탁기 온수기 쓰고, 요거 싱크대, 요 싱크대 쓰고, 그리고 지금 식기세척기, 그리고 여기 싱크대 있는데 싱크대 두 대 다 지금 뜨거운 물 연결돼 있거든요. 그래서 4개 뽑으면 돼. 근데 지금 보면은 기존에 얘네들도 지금 A콘으로 노출로 뽑아져 있어가지고 얘는 그냥 노출로 바로 온수기 저 잘라가지고 저기서 이제 바로 연결시키면 되고, 얘는 온수 뽑아주면 되고, 저기도 온수. 근데 지금 이 뒤쪽으로 그냥 쭉 배관 뽑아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빼서 하면 돼요. 온수기에서 나와서
여기는 상업 공간이어서 타일을 까서 누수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그곳을 보수해도 좋겠지만 그렇게 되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여기는 장사를 바로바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온수 배관을 바깥으로 빼기로 결정해서 공사를 이제 오픈 전에 마무리했습니다.
여기는 안에가 뭐가 이제 채워질 거라서 그냥 이쪽으로.
감사합니다.
그래서.